안녕하세요, 쌍디입니다. 금일은 신제품이 있어서 다시 카메라를 켰습니다. 조금 있으면은 화살촉오징어, 학명으로 살오징어죠. 내만 살오징어 시즌이 시작됩니다. 지금은 오월 삼십일일까지 금어기라서 낚시로 절대 잡으시면 안됩니다. 프로그레라는 메이커 아시죠? 앞전에 제가 소개도 많이 해드렸습니다. 이 시즌도 얼마 안 남았죠? 내만 텐야 제품입니다. 이것도 프로그레에서 나왔고요. 요즘 아쟁이나 볼락에 제가 손맛을 톡톡히 보고 있는 앞전 영상에 북바리도 나왔던 그 프로그레 아지밀크. 이제 아지밀크 하면은 어느 정도 다 아실 것 같습니다. 요 서치라는 아징 전용 지그헤드도 있고요. 그 프로그레에서 살오징어 전용 제품이 나왔습니다. 택배가 도착했는데요. 내용물을 살펴보겠습니다. 살오징어 제품이 보면은 거의 비슷합니다. 호래기 할 때도 사용할 수 있고요. 일본에서는 그 마루이카라고 해가지고 몇 단씩 해가지고 먼바다 한치의 종류 같아요. 그걸 잡는 것도 있습니다. 그것도 한번 해보고 싶은데 아직 우리나라는 그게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기존에 제가 살오징어 낚시를 가면은 주로 사용했던 제품이 형태 한번 봐도 아시죠? 요 디티디, 크레이지 오션, 그리고 이거는 야마시타, 다이와, 미드스테죠. 나중에 제가 화살촉오징어 장비하고 채비 영상을 찍을 시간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있으면은 올리겠습니다. 뭐 그렇다고 남들보다 잘 잡진 않지만은 제가 쓰는 스타일 한번 보여드리고 싶네요. 카메라를 내려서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제품이 종류별로 무게별로 전 제품이 왔습니다. 우선 스테를 살펴보면 이 생긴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미드스테랑 비슷한데 이 제품들은 다 케이무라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두 종류의 어필이 잘 돼요. 앞전에 제가 케이무라 스테이 이카메탈을 소개해 드렸는데 이번에 한치가 대박이 터졌습니다. 그때 케이무라 코팅의 차이를 확실히 눈으로 확인했습니다. 케이무라는 두 종류에 대해서 아주 반응이 좋은 것 같아요. 앞으로 우리나라에도 붐이 일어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길이는 삼 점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두 가지고요. 딱 화살촉 오징어, 살오징어 잡기에 적당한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시즌 초반에 사이즈가 작을 때는 삼십오 밀리미터, 삼 점 오 센티미터 사용하면 되고요. 조금 사이즈가 커지는 시즌 중후반에는 요 오십 밀리미터, 오 센티미터짜리 사용하시면 됩니다. 두 종류 낚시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점은 요 훅입니다. 훅. 훅이 얼마나 날카로우냐. 저는 보통 훅에 대해서 얘기할 때 손톱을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긁어보거든요. 그러면 훅이 날카로운 정도가 느껴집니다. 손톱에 긁힘이 있으면은 날카로운 거고, 그냥 미끄러지면 그 훅은 날카롭지 않은 점입니다. 요 눈을 보면은 여기는 야광이에요. 흰색이. 바디에도 야광 분말이 들어가 있고 케이무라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메탈입니다. 정확한 명칭은 마츠리 베이비 메탈입니다. 무게는 십 그램, 십이 그램, 십오 그램, 그리고 십팔 그램까지 이렇게 네 종류가 나오고 색상은 일곱 가지 색상입니다. 바디는 역시 케이무라고요. 남자의 색깔이죠. 핑크. 이게 바디를 보면은 요렇게 격자 무늬로 반짝반짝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약간 물고기 비늘 그런 모양을 형성한 건데요. 어필력을 더 높이기 위해서 신경을 좀 쓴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훅은, 훅은 날카롭습니다. 여기 지금 손톱에 가죠. 아이는 여기는 마찬가지로 야광. 종류가 너무 많다 이러시는 분들 분명히 계세요. 그렇다면 나는 이거를 다 살 여유가 없다. 아, 물론 뭐 저도 그래요. 루어를 갖고 싶은 거는 많은데 여유가 없어서 못 사는 루어가 많습니다. 그러면 두 가지로 선택을 하자. 그러면 삼 점 오 그리고 오 호를 추천드립니다. 루어는 상황에 맞게 최대한 가볍게 쓰는 게 어신을 받기가 좋아요. 폴링을 시키더라도 천천히 내려갈수록 어필이 더 잘 되고, 로드에도 무게가 가벼울수록 입질했을 때 휨새가 확실히 표시가 납니다. 불과 이 그램 차이인데도 조과가 월등하게 차이 날 때가 있어요. 특히 내만의 수심이 얼마 안 되는 이런 상황이면은, 특히 호래기 같은 경우나 내만 화살 같은 경우에는 그램수가 작은 그램수 차이가 조과에 큰 영향을 미칠 때도 있습니다. 이왕이면은 제 채널을 보시는 구독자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말씀드린 겁니다. 설명하는 게 조금 부족했을지 모르겠지만은 올해 요 제품으로 오월 삼십일일 지금 <laughs> 배를 잡아놨는데 그때부터 아주 재밌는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케이무라는 이렇게 램프를 비추면 이렇게 색이, 색이 바뀝니다. 여기서 이제 끄면 야광이 되는 부분이 이제 나오겠죠. 아, 뒤쪽에 메탈이 너무, 너무 세다. 아무튼 여기 보면은 이렇게 야광이 되어 있습니다. 다시 메탈도 보면은 여기 물고기 비늘 모양이 약간 반짝반짝하죠. 이런 식으로 색깔이 나옵니다. 마찬가지로 끄면 확인하죠. 집에서 촬영하고 있는데 벌써 덥습니다. 이제 진짜 여름이 찾아오는 것 같은데요. 뭐 두 종류의 뭐 무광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야광도 아니고 케이무라도 아닌 걸 무광이 잘 문다, 야광이 잘 문다, 케이무라가 잘 문다. 제가 아직 뭐 오징어 한치 두 종류가 아니라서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는데, 이때까지 데이터를 보니까 케이무라가 확실히 반응이 빨랐습니다. 이왕 사시는 거 선비 내고 시간 빼고 낚시 가시잖아요. 한 마리라도 더 잡아야 될 거 아닙니까?
올해 이 제품 한번 주의 깊게 살펴봐 주세요. 뭐 추천 이런 거 좀 말씀드리기 좀 민감한데, 케이무라 스테이 있죠? 이카메탈. 그게 지금 품절입니다. 사고 싶어도 못 사요. 캐스팅 마켓이라는 곳에서 선주문 받아서 물량 들어오는 대로 보내주는 것 같은데, 그쪽 아니고 일반 판매점은 지금 제품이 없습니다. 제가 그때 소개해 드릴 때 지인들 몇 분은 이미 사놓으셨고, 그래서 든든하게 사용하시고, 이 제품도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구매를 좀 추천을 조심스럽게 해드리면서, 참 심심하죠. 제가 제품 리뷰를 하니까 그냥 뭐 말주변도 별로 없고, 그렇다고 낚시를 특출나게 잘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이런 제품들이 있다, 뭐 저는 이렇게 사용한다, 이런 것까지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손맛 보세요. 요거 이거 잡으러 가시죠. 응?